행정안전부가 지난 칠십 년의 광화문 시대를 마무리하고 세종시대를 연 가운데 자치분권과 지역균형 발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지역신문협회가 김부겸 장관을 만나 세종시로 이전하는 의미와 앞으로의 지방분권의 역량 결집 방향에 대해 공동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김부겸 장관은 행정안전부 장관직을 수행하면서 무엇보다 지방분권과 균형 발전의 가치를 실현하고 국민들이 좀 더 안심하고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애써왔다고 밝히면서 우선 주민 참여를 강화하고 중앙 권한을 획기적으로 지방에 이양하는 등의 자치분권 종합계획을 수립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진정한 자치분권을 위해 국세와 지방세 비율의 칠 대 삼을 달성하기 위한 재정분권 추진 방안을 지난 시월에 발표했으며 이에 따라 이천이십 년까지 팔 점 사조 원이 지방으로 이전되어 지방재정이 확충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최근 국민들의 관심이 늘고 있는 재난 대비와 국민 안전시대에 대해서는 포항 지진, 제천 화재 등 큰 재난을 겪으면서 지진 방재 개선 대책 등 범정부적인 재난 대응 체계를 근본적으로 개편했으며 그 결과 지난 구월에는 메르스가 발생했음에도 부처 간 협업 시스템을 바탕으로 큰 파장 없이 대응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김 장관은 올해도 안전대개조가 시작되는 원년으로 삼고 안전점검이 필요한 약 육백만 개 시설물의 안전정보와 점검 결과에 대한 이력 관리를 시작하고 그 정보를 국민들께 공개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지역신문협회 공동취재단입니다.